벤투사단의 월드컵이 한 단계 매듭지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 보면 우리의 패배는 맞습니다. 그러나 한없이 공정해야 할 심판이 안타까운 패배의 일부 원인이라는 점도 우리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첫 경기였던 우루과이전은 프랑스 출신 주심의 애매한 판정에 골머리를 앓았는데요. 벤투 대표팀 감독이 판정에 항의하다 옐로카드를 받기도 했죠. 그런데 결국 정말 크게 우려하던 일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이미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가나와의 조별리그 2차전에선 판정에 더욱 긴장해야 한다는 이야기는 일찍부터 쏟아져 나왔던 겁니다. 그러나 사건은 일어났고 경기를 지켜본 전세계 언론과 축구 레전드들은 입을 모아 이날의 심판을 맹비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FIFA에서 그에 대한 특별한 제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유난히 한국 경기에서 이래저래 말이 많이 나온 심판과 관련한 이야기 이모저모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잠시 저희 광화문브리핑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한국과 가나전을 진행한 앤서니 테일러 잉글랜드 주심은 사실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이미 수차례 판정 논란으로 도마 위에 올랐던 전력이 있는 화제의 인물입니다. 그는 지난 한국과 가나의 경기에서 가나 선수의 핸드볼 파울에 따른 득점을 인정하질 않나 경기 종료 직전엔 한국의 마지막 코너킥을 무시하는 등 경기 내내 판정 논란의 중심에 섰는데요. 상황을 다시 보더라도 이건 나라 사랑하는 마음을 제외하고라도 도저히 인정하기 어려운 모습입니다. 전반 24분 선제 실점 장면에서 김민재의 헤더가 안드레 아예우의 팔에 맞고 문전으로 흐른 뒤 모하메드 살리수의 골로 이어졌는데요. 누가 보더라도 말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이었는지 주심은 VAR을 주문했죠. 그러나 예상과 달리 그대로 가나의 득점을 인정해버린 겁니다. 그래도 그때까진 참았습니다. 뭐 그럴 수 있지, 일부러 손에 닿은 건 아니니까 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진짜 분노가 치미는 상황은 다음이었습니다. 한국이 2대3으로 지고 있던 후반 추가 시간 막판에는 한국이 코너킥 기회를 얻자마자 그대로 종료 휘슬을 불면서 손흥민 선수는 물론이고 파울루 벤투 감독까지 몰려들어 소리에 소리를 지르는 상황이 연출됐던 겁니다. 문제는 이 상황이 축구종가 영국에서도 이해하기 어려운 수준이라는 점입니다. 이와 같은 논란에 그야말로 전세계 외신과 팬들이 테일러 심판을 향해 비난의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건데요. 영국 현지 언론 텔레그래프는 한국은 경기 막판 마지막 기회를 기대했지만 테일러 심판은 그대로 경기를 끝내버렸다며 손흥민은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고 테일러 심판은 분노한 선수들과 벤투 감독에게 둘러싸였다. 대혼란이자 무질서한 경기였으며 이는 오롯이 심판의 잘못된 판단 때문이다 라고 비판하기도 했죠. 다른 매체들도 난리입니다. 인도의 아시아넷은 팬들은 테일러 심판의 결정에 충격을 받았다. 한국이 결정적인 마지막 코너킥을 차기도 전에 경기를 끝내며 SNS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고 있다고 꼬집었는데요. 이어 팬들에게 뭔가 어떤 행동을 주문하는 듯한 말도 남깁니다.
팬들은 역대 최악의 심판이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다. 첼시 팬들은 이미 테일러의 악명에 대해 잘 알고 있으며 한국 팬들도 이제 그를 평생 기억할 것이다. 그는 이번 시즌 첼시와 토트넘 경기 당시 테일러 심판의 오심으로 첼시 팬들을 분노케 하고 앞으로 첼시 경기를 진행하지 못하도록 하는 온라인 청원까지 해 10만 명 이상이 서명한 바 있다고 전하면서 말이죠. 뿐만 아닙니다. 미국 더 컴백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테일러 심판의 결정에 축구계의 비난이 쏟아지고 있다. 한국과 가나전은 매우 재미있는 경기였지만 논란의 여지가 있는 상황 속에서 경기가 종료됐다. 경기 막판 팀이 세트피스 기회를 얻으면 이를 허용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테일러 심판은 매정이 아니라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쫓기듯 경기를 종료시켰다. FIFA에서도 이 문제를 인지하고 있으며 본격적인 내부 조사에 착수했다. 특히 경기 휘슬을 불고도 감독을 퇴장까지 시켜야 했는지 의문스럽다라고 말할 정도였죠. 그러면서 작심 발언을 이어갑니다. 한국이 마지막 코너킥을 얻었다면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을지 그 누구도 모를 일이다. 물론 결과가 바뀌지 않았을 수도 있지만 그 결과는 누구도 알 수 없다. 이미 많은 사람들은 EPL에서도 중요한 순간마다 판정 논란이 일었던 테일러 심판을 비판하고 있다. 한 번은 해프닝이지만 계속 데이터가 쌓이는 것은 분명 주목할 만하다. FIFA에서도 괜히 나서는 것이 아닐 것이라고 말입니다. 실제로 테일러 심판은 영국 내에서도 이런저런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심판이기도 합니다. 테일러 심판의 판정에서 유명한 것은 2019년 12월 23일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에서 후반 17분 우리의 손흥민 선수에게 레드카드를 꺼낸 장면인데요. 당시 손흥민은 공을 다투는 상대인 안토니오 리디거와 몸싸움을 벌이다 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양발을 뻗은 것이 보복성 플레이로 판단돼 그라운드에서 쫓겨난 겁니다. 이번에는 항의하는 파울로 벤투 감독을 향해 레드카드를 꺼내들어 경기 후 뒷말이 무성한 것이었고요. 대표팀 사령탑 가운데 처음으로 월드컵에서 퇴장당한 벤투 감독은 모국 포르투갈과 3차전에서 벤치에 앉을 수 없게 됐습니다. 또한 왜 모든 사람들이 그를 비판하는지 세계가 제대로 알게 됐습니다. 얼마나 사태가 심각한지 영국 언론까지 나섰습니다. BBC는 한국은 종료 직전까지 코너킥을 얻어냈다. 그러나 테일러는 휘슬로 한국의 희망을 빼앗았다. 월드컵까지 가서 EPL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게 돼 안타깝다라고 평한 건데요. 냉소적인 평가를 쏟아내는 영국 현지 언론도 있습니다. 더선은 프리미어리그 커뮤니티에서 테일러 심판에게 비판한 팬들의 목소리를 빌려 앤서니 테일러는 왜 모두가 영국 심판을 싫어하는지를 온 세상에 보여줬다. 테일러가 또 경기보다 자신이 주목받는 일을 저질렀다. 그는 자신이 역대 최악의 심판이라는 것을 한 번 더 확인시켜줬다. 프리미어리그의 수치다. 테일러의 테러가 한 번 더 세계로 확산되는 걸 봐서 즐겁다 등의 비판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압권이었던 벤투 감독의 퇴장에 관한 충격적인 취재 결과도 공개됐습니다. 영국 BBC의 심층 취재에 따르면 벤투 감독은 테일러 감독에게 그 어떠한 부적절한 발언을 뱉지 않았다고 합니다. 레드카드를 받을 아무런 이유도 없었다는 겁니다.
그저 자신의 지위를 활용해 레드카드를 남발하는 존재로 원래부터 유명했다는 말도 함께 전했고요. 결과적으로 그의 유희는 성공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세계 언론의 톱기사로 경기 결과보다 상단에 노출되는 주요 키워드에 등극했기 때문인데요. 이런 이들을 가리켜 요즘 말로 관심종자, 즉 관종이라고 하죠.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한 가지 놀라운 것은 공정한 보도를 주장하는 BBC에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한 기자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영국 팬들의 의견을 전하며 이번 일을 계기로 테일러 주심과 FIFA의 심판들에 대한 본격적인 취재를 이어나갈 뜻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또한 벤투 감독이 분노하며 항의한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정당하고 적절한 대응이었으며 이를 통해 팀의 단합은 물론이고 한국 팬들까지 원팀으로 결집시키는 멋진 리더십이었다고 평했습니다. 감독의 전술 등 기술적인 부분을 제외하고라도 그의 스포츠맨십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은 건데요. 어떤 모습을 보고 그렇게 말한 걸까요? 바로 코너킥 기회를 강탈당한 후 항의하다가 레드카드를 받은 후 크게 분노하며 필드를 빠져나가다 가나 스태프들을 마주하자 재빨리 몸을 돌려 악수를 건네고 가볍게 포옹한 장면이었습니다. 이때 조금 놀라우면서도 웃긴 모습이 연출되기도 했는데요. 바로 그가 인사할 때 서양식으로 악수하면서도 조금 상체를 숙이며 인사하듯 움직인 몸짓 때문이었죠. 한국에서 4년여 시간을 보내며 어느새 알게 모르게 습득된 한국식 예법이 몸에 묻어나왔던 겁니다. 참 평가라는 게 입체적이고 그 실체를 보기 전까진 계속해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여러모로 확인한 월드컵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인터넷에서는 포르투갈전 필승 전략이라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습니다. 별건 아니고요. 포르투갈 감독과 이날 벤투 감독을 대신해 대표팀 선수들을 현장에서 지휘한 코치의 생년월일로 파악한 운세를 점친 이야기였습니다. 결과가 어쨌든 그만큼 한국 팬들의 관심과 걱정 그리고 분노가 한데 섞여 열정이 넘친 월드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대표팀 선수들 정말 자랑스럽고요. 하루빨리 FIFA 등 국제대회에서 오심을 일삼는 오만한 심판들이 축출되길 기원하며 FIFA에서 하루빨리 테일러 주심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가하길 기다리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광화문브리핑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